Let's go! Let's go! 퇴근! Let's go! Let's go! 여러분, 오늘 영상은 오비라거의 오엠지와 함께합니다. 저는 이미 이 친구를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미리 맛을 봤어요. 미리 맛을 봐서 이 친구가 얼마나, 일단 한 모금 마실게요. 이 친구는 여러분 현미, 호밀, 보리 세 가지 곡물이 들어가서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일단 딱 열었을 때부터 향이 굉장히 고소한 향이 싹 나면서 제가 한번 이 친구의 컬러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투명한 잔에 한번 따라볼게요. 색이 뭔가 좀 더 진한 느낌이에요, 여러분. 아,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 일단. 제가 이 친구를 미리 먹어본 결과 어떤 친구와 궁합이 잘 맞겠느냐 생각을 딱 했을 때 얘가 굉장히 고소하고 좀 너티한 요런 향긋한 향이 많이 나고 그런 맛이 있으니까 얘는 뭔가 매콤하고 좀 짭짤하고 좀 자극적인 거랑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오늘 준비한 oh my gosh, so amazing 오비라거의 오엠지와 함께합니다. 정말 맛있는 거 기가 막히게 헌팅하는 사람으로서 이 친구를 딱 마셔봤는데 부드럽고 고소하고 막 그런 느낌인 거야. 근데 이게 딱 매콤한 거랑 짭짤한 거랑 같이 어울려졌을 때 케미가 미치겠다라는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여러분. 원래 고소한 거랑 매콤한 거랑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알죠? 그래서 왜 떡볶이집에서 유명한 메뉴가 감자튀김에 치즈, 치즈 감자 있잖아요. 그건 약간 고소한 맛이잖아. 그 고소한 맛과 그 떡볶이가 잘 어울리잖아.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원래 고소한 맛과 매콤한 맛이 그렇게 잘 어울리거든요. 상-, 서로 극과 극의 맛이라서 그게 어우러졌을 때 굉장히 시너지를 뿜어 올리는데 바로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조합이 그렇다.
심지어 이 OMG 원래 파일럿으로 출시된 친구였습니다. 근데 소비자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전국 어디서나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ongoing 제품으로 바뀌었다는 거 여러분. 제 이 텐션이 굉장히 찐텐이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행복이지 뭐 여러분. 이게 행복 아니에요? 진짜 일 끝나고 응? 이렇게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를 더해서 즐기는 이 시간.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지 않을 수 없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우리는 모든 순간에 행복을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자고 마음만 먹으면 행복할 수 있는 거야. 언제 어디서든 작은 행복을 놓치지 말고 걔를 헌팅해서 우리가 쥐어잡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정말 찐으로 행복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기분이 좋은 게 배달비 너무 비싸잖아요. 배달비 사천 원인 거야. 집 도착하기 한 삼십 분 전에 딱 포장 주문 넣어놓고 딱 픽업해서 막 추운데 막 손 호호 불면서 막 와가지고 아 빨리 얘랑 오엠지랑 같이 마셔야지. 아 막 이런 행복, 이런 설레임. 말도 안 되는 행복입니다. 말도 안 되는 행복이야. 행복은 내 마음 안에 언제나 함께하고 있다. 아, 너무 행복해서요. 이제 또 요 캔으로 먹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캔째 먹어야지.
시간에 더 밀려 긴 어둠 속에서 다시 빛날 수 있게 눈 감아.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그게 너라서
짧게라도 노래를 많이 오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노래부터.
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금 여권 사진을 좀 찍으러 가야 돼서 여권 사진을 빨리 찍고 약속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해?
응. 자식 그때 긴장해서 몰랐나봐.
이거 두 점 먹었잖아.
음. 진짜 여기 짱이야.
이거랑 비슷해.
그때 존댓말 했었나?
당연히 존댓말했지.
아, 쌈 안 먹어요? 이랬나?
음.
그래서 내가 아, 먹어요. 근데 오빠가 왜 안 먹는 표정이, 표정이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여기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 와구와구 쌈을 어떻게 먹어요? 내가 이랬어.
맞아, 맞아.
남은 삼겹이 하나로 초밥 하나 해줘. 짱이야. 음.
아니, 찍을 거면 위에다 올릴 걸.
다시 위에다 올려줘.
<laughs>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건 눈으로 담아야 돼. 폰에 안 담겨.
그 스카트.
대놓고 말로 하는 순간 이 공은 누구한테 넘어오느냐, 완전히 그냥 나한테 넘어오는 거예요. B가 좋아하는 만큼 그 상대방을, 즉 B를 좋아할 수가 없어요. 이미 나는 대충 맞다고 친다면 polyamory가 아닌 이 사연 보내주신 분 같은 경우는 네.
다처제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어감상 그걸 좋게 보지 않잖아 요즘은. 그죠?
같아요.
자만추가 아, 어, 그렇게 하다가 또 말 바꾸는 것처럼 얘기를 하다가 또 바꿀 수도 또 바꿀 수도 있다는 거지.
자만추.
음. 만약에 박 박사님이 polyamory.
오빠, 우리 같이 파스타 먹는 거 처음인 거.
아, 우리
어, 냄새 꽤 좋음.
느낌, 느낌, 느낌 맞지?
음, 음, 음. 이 무침이 맛있네. 내가 이번에 참치 액젓을 샀거든?
어.
와, 진짜, 어, 진짜 국 끓일 때 참치 액젓 넣잖아?
시작이야?
진짜 대박이야. 감칠맛 대박이야. 참치 액젓이, 어.
진짜? 괜찮아?
어. 왜냐면 나 막기가 너무 먹고 싶어. 아, 열정 꽤 심하네.
네?
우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저 위에, 위에.
카메라, 어, 어, 미안해.
오! 아, 그래?
여러분, 경림이가 집에 어, 놀러 와가지고 저 어, 치킨매니아에서 치킨도 시켰고요. 너무 설레요. 지금 상 가지러 갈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여러분, 오늘 뉴 영상도 지금 방금 다 잘 올렸고 일도 열심히 했으니까 먹어야죠. 뭐 어떡해요? 진짜 진짜 해피 그 자체. 근데 경림이보다 치킨이 먼저 올 것 같아요. 치타 배달로 시켜가지고. 아, 아, 다이어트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겠다. 다이어트는 뭐 다이어트야. 그냥 먹어 제끼잖아. 그쵸 여러분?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대박 대박 대박. 미쳤다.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문을 연 순간부터 치킨 냄새가.
와. 와, 진짜 와. 미친. 잠수해야 돼 여기서. 와. 진짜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빨리 와. 현관문 열자마자 양념 냄새 미친. 빨리 와 너. 미친 뛰어. Horrible horrible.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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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떡해요. 귀여운 그릇 꺼내그. 짜라란. 야 미쳤어. 냄새 나 안 나? 나 안 나. 빨리 인사해주세요. 경리씨입니다. 드디어 오셨습니다.
말인 것처럼 하는.
너무 맛있다. 아우 씨. 진짜 let's go요. 음.
그지? 기도합시다.
아니 원래 그게 먹고 싶었어. 우리 야구장에서 먹었던 바른치킨.
응.
근데 없어.
뭐가 없어?
배달.
배달이 왜 없어? 주변에 없나?
주변 안 쓰는데?
음. 짜증나.
그리고 그거 잘 없잖아 가게.
맞아. 나 옛날에 집에서 시켜 먹었던 것 같은데?
진짜? 그럼 우리 될 텐데?
그러게.
거기 새우 쩔잖아 진짜.
응.